직접 제가 진료하면서 체감하기는 조금 어렵지만요. 이제 통계 자료를 보자면 1900년대에 비해서 2000년대 들어오면서는 굉장히 대장암 환자 수가 많이 증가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2012년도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대장암 발병률이 10만 명당 45명으로 아시아 1위로 기록된 바가 있었습니다. 대장암의 주 발병 연령대는 60에서 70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50대부터 발병률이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60, 70대가 가장 피크인 연령대가 되겠습니다. 흔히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상식선에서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라고 하는 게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주, 그리고 흡연, 육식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특히 이제 붉은 육류, 그다음에 가공육을 많이 드시는 것들이 이제 위험 인자가 될 수 있겠고요. 좌식 생활도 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좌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예전처럼 생활하는 좌식, 입식 생활이 아니라 너무 앉아서만 생활하는 거, 실제로 신체 활동이 너무 적은 거, 이거 자체도 위험 인자가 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대장암은 산발성 대장암이고요. 유전자 변이로 인해서 생기는 유전적인 요인을 가진 대장암의 경우에는 약 5%에서 10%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는 경우라면 대장암의 위험도가 한 두세 배 정도는 늘어난다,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대장 내시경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는 걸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은 직접 이제 화면을 통해서 대장 안을 다 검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대장암의 씨앗이 되는 용종을 다 제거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장암을 실제로 보고 조직을 떼어내서 조직학적으로도 이것이 암인지 아닌지 확진할 수 있는 좋은 이제 수단이 될 수가 있겠고요. 아주 조기 대장암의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대장 내시경적 절제만으로도 치료가 끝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대장암의 경우는 초기에는 전혀 증상이 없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증상이 생겼다면 이미 진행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행된 대장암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는 있는데요. 대장암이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서 증상이 조금 다르게 발현될 수가 있겠는데요. 오른쪽에 발생하는 대장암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대장의 구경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발생하고 나서 관강을 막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암이 커지면서 조금씩 출혈이 생기면서 빈혈이 생겨서 나중에 진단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반면에 왼쪽 대장에 발생하는 대장암의 경우에는 왼쪽 대장의 구경이 작기 때문에 대장암이 발생해서 대장암으로 인해 관강이 막혀서 변이 가늘어진다든지 하는 증상이 생겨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장암을 진단받으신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조기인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절제만으로도 치료가 끝날 수도 있겠고요. 주로 1기에서 3기까지 원격 전이가 없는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적인 제거로 이 암을 완치시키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치료의 방침은 이제 1기 내지 3기 사이 환자들에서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기냐에 따라서 완치율이 조금 상이하긴 하겠지만 아주 개략적으로 본다면 5년 생존율이 약 75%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병기별로 따지자면 1기는 5년 생존율이 한 90% 이상, 2기는 약 80% 이상, 3기는 한 70% 이상, 4기는 이제 치료를 어떻게 잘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겠지만 30%에서 높게는 50%까지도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OECD 국가들의 평균 5년 생존율, 대장암의 5년 생존율이 약 65%인 거를 감안한다면 우리나라의 5년 대장암 5년 생존율 75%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좋은 치료 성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선별검사로서는 대장암에 대해서는 45세부터 80세까지 매년 분변 잠혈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분변 잠혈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을 시행하도록 권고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가족분들 중에서 대장암에 걸린 가족이 있거나 55세 이하의 대장암이 걸린 가족분들이 있거나 55세가 아니더라도 대장암에 걸린 가족이 2명 이상 있다고 한다면 40세부터는 대장 내시경을 해서 5년마다 주기적으로 대장 내시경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대장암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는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도한 동물성 지방의 섭취, 육가공식품의 섭취, 그다음에 적은 신체 활동, 그다음에 음주와 흡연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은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육가공품을 섭취를 좀 줄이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에 과도한 음주는 피하고 흡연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금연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을 많이 하셔서 운동량을 늘리시고 비만율을 좀 줄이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배변을 한 뒤에 항상 3초 뒤에는 변기를 한 번씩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혈변이 있는지를 항상 확인을 하고 본인의 대변의 양상이 어떤지 확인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빨리 증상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혈변을 봤다든지 여러 가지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어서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리고요. 대장암을 진단받았다 하더라도 적극적인 치료, 적극적인 수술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통해서 치료 결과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염려 마시고 진료실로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